안녕하세요. 저는 계명대학교 미술대학 사진미디어 전공 이일학번에 재학 중인 정윤승입니다. 저는 지금 올레시장에 가고 있습니다. 올레시장에 가서 구경도 하고 기념품도 사고 할 예정이에요. 그러면 올레시장에 가서 만나요. 안녕!
여기?
오늘은 이 일차 여행으로 제주도에서 살고 있는 저희 언니와 함께 여행을 할 예정입니다. 어, 일단은 먼저 밥을 먹으러 갈 것 같아서 식당에 가서 카메라를 켜도록 할게요. 안녕.
제일 무슨 식당이고. 위에 올라가서 먹자.
응.
안녕하세요, 계명인 여러분. 온라인 홍보대사 푸르미 팔 기 경제금융 전공 정재환입니다. 오늘 저는 일본으로 출국하기 위해서 대구공항에 와 있는데요. 저희 일본 여행을 한번 보러 갈까요? 도착을 했습니다. 지금 라피트 열차 기다리면서 놀고 있습니다. 세븐틴인데? 이제 오사카 시내로 안녕.
호텔 도착. 이제 해야지. 빠라바라 빠라바라 빠.
아, 옛날 사람이네.
<laughs> 온천을 가기 위해 나왔습니다. 아, 손 떨려. 배고파서. 잠시만. 이제 오사카의 명물 도톤보리로 가겠습니다. 안녕. 관광객 티내는 중. 원래 가기로 했던 곳이 사람이 많아서 다른 곳으로 왔습니다.
오천 원짜리.
어... 유니버셜 가는 길. 대박.
예쁘다.
음. <laughs> 아, 익스프레스다. <laughs>
꺼내야 되네.
어, 아, 목 아파. <coughs> 칠백 엔짜리 폭립. 아, 이거. 일본에서의 마지막 날. 도톤보리로. 뭐 그래? 다섯 시 라피트 타고 이제 공항으로 갑니다.
여기는 김해공항입니다. 저희 오사카 여행은 이렇게 끝났고요. 어, 계명인 여러분들도 개강 준비 열심히 하셔서 새학기 원하시는 성적, 원하시는 것들 모두 이루어지시길 바랍니다. 안녕.